아니, 이제 왔어. 이렇게 하다 멈추고 하다 멈춰. 이두가 다 털렸나 봐.
셋이 앉았던 자리.
한 시간밖에 못 이용 못 한다며?
그 무슨 사람들 기 받아간다고.
어.
일부러 거기 가서.
무슨 그런 걸로 기를 받아. 어? 어? 노력을 해서 열심히 해가지고 성공할 생각을 해야지. 뭐 거기 자리에 앉아서 홀라당 그 사람들이 이룬 노력을 낼름 어? 가져가려고 하고 있네. 날로 먹고 날로 먹네. 날로 먹어. 어? 왜냐면 이건 이피엘 리그 최초.
아 진짜로?
한 달 넘게 지금 무실점인 거는.
아니 요새 멤버가 좋은가?
요즘 좋죠. 음, 잘해.
라임 피지.
응.
그 맛이야. 근데 이거 저거 한 병에 이천 원이에요.
삼천 원이야. 왜 이렇게 싸? 근데 음료수는 빨리 와서 먹어.
빨리 먹자.
먹어 먹어 먹어.
먹자 먹자.
언니 저 언니 와인.
너 뭐 마실 너 뭐 마실래?
하이볼.
하이볼도 해줘? 아 뭐야 이거 저
야, 야 거기에
이거 앞접시잖아, 박진아.
막, 막, 막걸리 아니었어?
아니 여기 저기요.
이게 뭐야 이게 뭐야? 어, 이 김 그 김 아니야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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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뭐야 이게 뭐야?
박진아 진짜 진정해 진정해. 여기 있어 여기 있어.
가져가.
가져가. 드랍된 거. 회사 회사.
나의 와퍼를 먹어야지. 이거 거의
씻고 있어.
콘텐츠의 노예가 됐구만.
그 데이트
구장 있는 그 건물 아닌가?
나한테 그 패딩이 있거든. 엄청 엄청 두꺼운 거. 아, 그래서 오늘 그거 입고 가면 딱이겠다라고 생각을 했어. 그래서 내가 이제 오늘 일어나서 옷을 입고 입으려고 했어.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아직 겨울옷을 안 꺼낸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뭐 그걸 입어야겠다고 생각은 했는데 이제 진짜 나오기 나올 때 이제 그 옷 어딨지라고 보는데 아 맞다, 나 겨울옷 아직 안 꺼냈지. <laughs> 이런. <laughs> 근데 하진이랑 빡주탱 그 아직까지 아무도 소식 없는 거 알지?
상상도 못했다.
미트 주세요.
응?
어, 피클이랑 할라피뇨랑 올리브가 절인 거.
음. 사우스웨스트 소스가 생각보다 맛있네.
이거 무슨 소스야? 너 그거 말고 다른 거 시킨 거 아니야? 터키. 막 그럼 직장 위치도 바뀌어? 이사가면?
안 다녀가지고.
아, 그래? 나도 이번 달까지 일하고 그만두는데. 응.
강남에다 월세차 하나 구해놓고.
나 홍원항 찍으면은 여기 주차하는 데 있거든? 주차해놓고 여기 낚시 엄청 많아.
페라리다 페라리. 이러고 이러고. 오.
아, 엄청 지금 받아줘.
아이스박스를 아무도 안 갖고 왔네? 여긴데?
그때도 잔잔했어 여기는. <laughs> 나가서 나가서 막.
아 여기 많이. 아 우리 그때 탔던 거랑 비슷하다 그지?
뭔가 길이 되게 위험하네 생각보다.
문어가.
이거 한 번만 끼면 돼?
어. 나중에 풀리면 또 깨야 돼. 근데 거의 풀릴 일이 없긴 한데.
걸어놓을 때는 여기 있지. 여기 꽂아놔. 여기 꽂아놔.
그러면은 물을 풀어서 추가 땅바닥에 닿을 때까지 내려.
아, 땅바닥에.
어, 땅바닥에 다 느낌이 나잖아? 그러면은 한 두 바퀴 정도 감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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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여기 가위로.
네. 아, 근데 어차피 줌 안 해도 화질이 좋아서 떼갈 수 있는데.
유튜버예요?
네, 근데 아니요.
개인 소장용?
지금 구독자 구십이 명 있는데 제가 알, 이따 알려드릴게요.
뭔데요? 아니 그게 아니라
그냥 개인
여행
그 오토바이 사장님도 다다음 주에 나와요.
늦게 오셨네.
영상에 나와요.
여기 늦게 오셨네. 지금 거의 끝물인데. 시즌 때 오면 내, 내일.
남은 거 버릴 때 배에다 이렇게 털지 마세요. 네. 다 묻으니까. 뚜껑 놓지 마시고 요 앞에 바닥에. 왜 걔 갑오징어인데? 아, 쭈꾸미라 물어보라고. <laughs> 아, 씨발 먼저 먼저 그렇게 한 게 누군데?
아씨. 이거 이거 혼자 혼자 잡은 거야? 네 거는 저 왼쪽이야?
아니야.
야, 거기가 제일 꿀이야. 왠 줄 알아? 의자가 있잖아. 나한테만 주셨다고 의자는.
뭐지 무게감은?
그지 그지? 또 또 놓친 거 잡는다 이제.
아무것도 없죠?
아무것도 없쥬.
어, 버리고
뭐야 이거? 돈까스야?
몰라?
아.
그 한꺼번에 한꺼번에 카드가 아니라 어 보내지.
뭐 맛있다.
어디에서 나와? 이게? 어느 바다?
그것도 서해.
서해 뻘.
아,
그 밀물 밀물대.
야, 뭐라냐?
먹은 것대로 좀
물 떨어졌네.
아, 너무 맛있는데.
응.
형 이거 뭔지 알아?
홍덮밥에 밥 나왔어? 이, 있나?
오늘 해도 돼.
아,
아, 먹어 먹어 먹어.
크게 조각내. 그래서 라이스 페이퍼 위에 새우튀김을, 새우튀김 위에 다시 마늘튀김을, 세 가지를 한꺼번에 별미로 한 점 맛보시는 겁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얘는 이태리.
해서 먹는.
아, 맞아.
잠깐만 멈추래. 그럼 내가 휴게소 가서 충전하고 내가 운전할게.
아니요, 제가.
완전 맹물 되는 거 아니야?
먹어봐, 네가. 맹물인지 아닌지.
어머, 딱이다 언니.
딱이지?
언니 대장금이야? 그래? 조금만 섞어봐야지. 아니다.
근데 진짜 저렇게 많이 커플이 저기서 생길 줄 몰랐어.
그러니까.
쭈꾸미 양 딱 적당하지?
음. 이게 몇 마리야? 열 마리야?
몰라, 그냥 조금 잘랐어. 나머지는 그거 아니야, 아직도 많아.
아버지는 더지 줘야지.
쭈꾸미 볶음도 해먹고.